서촌의 매력은 인왕산, 경복궁, 그리고 사람들 생활 냄새가 나는 것이에요. 네. 여기는 제가 서촌 답사에 참가했을 때 여기서 점심 먹었었어요. 마치 할머니 집에 방문하는 것 같은 분위기, 그리고 할머니가 만드신 식사가 소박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라고 하셨고, 식사 후 주신 식혜가 정말 정말 맛있었어요. 일본에서 옵니다고 하면 반가워 주셨는데 문 닫은 소식을 들어서 정말 외로워요. 할머니 몸이 아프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센다이에 살고 있는 사이토 요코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한글 읽기 클럽이라는 스터디 모임을 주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촌을 좋아해서 여기저기 걸으면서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겨울 연가를 보면 제가 한국에 빠졌어요. <laughs> 예. 그때부터 드라마나 영화를 자막 없이 볼 수 있도록 공부하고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처음에 숙박한 예인이네 게스트하우스가 생각나요. 제가 마음이 아플 때 서초에 왔을 때는 게스트하우스 주인님이 너무 친절하게 해주셨어요. 서촌 여기저기 안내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제 마음도 점점 따뜻하게 되고 힐링처럼 그런 추억이 생각났어요.
여기는 현재의 발관이 있었던 곳이에요. 항상 한국에 올 때마다 하고 있을까, 하고 있을까 궁금해서 방문했던 곳이에요. 레트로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가게 앞에 서서 스케치를 그렸었어요. 뭔가 閉店してしまったという知らせを聞いた時はとてもがっかりしたんですけれども、その後に中に入れる機会があって、中の様子を見ることができました。その時、想像していた以上に古い年代物の大きなラジオやハサミがそのままに残されていて、昔母親がやっていた古い美容院のイメージ、そんな雰囲気を受けて懐かしさをすごく感じました。
그냥 풋풋한 사촌 아줌마 오시더니 수줍게 저한테 말을 거시더라고요. 사진 찍어도 되냐고 하시길래 그러시라고. 그래갖고 처음에 알았죠. 저도 영어가 안 돼갖고 당황하고 있는데 어설프지만 한국말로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야기하다 보니까는 그냥 자연스럽고 편안했어요. 그러시면서 사진 한 장 찍어도 되냐고 그래갖고 그러시라고 그랬더니 그냥 편안했어요. 편안하고 푸근하고 나중에 또 그림을 그려서 액자를 만들어 갖고 오셨는데 뜻밖의 고맙고 보통 대부분이 보면은 이기심들이 많아갖고 저기 했는데 그냥 순수한 느낌? 그런 느낌? 고맙고 이런 분도 있구나 하는 거를 새삼 느꼈죠.
서촌은 올 때마다 가게가 바뀌어져서 없어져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 너무 아쉬운 마음이, 그리고 それを残すために私は自分でスケッチとして残すことにしました。
そのスケッチをみんなにも見てもらって、同じように温かい気持ちになってもらいたい。ソチョンにはこんなに魅力的な昔ながらの風景や温かい人々がいるということをみんなに知ってもらいたいと思って、ソチョンアルバム、スケッチや写真を一つ一つ集めたようなソチョンアルバムを作りました。ソチョンは、삼청동이나 북촌처럼 관광지 아니고 사람들이 생활하는 곳이 있죠. 私が出会う人がまた人を縁を結び、またその人と縁を結びというように、不思議な縁に恵まれる街です。他のどことも違うソチョンだけの素朴な温かい街です。私にとってはもう一つのふるさとです。 서촌은 앞으로도 사람과 사람 つながる, 연결하는 동네, 그런 동네로서 残ってほしい、そんな気持ちがあります。一言で言うと、ソチョンは顔と顔を合わせる、人とつながり合う、そのような街だと思います。 앞으로도 계속 계속 서촌 사람들 스케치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곳을 일본 사람들한테 소개해서 같이 와, 그런 멋진 동네가 있구나. 아, 그런 동네 너무너무 따뜻한 느낌이 있구나. 그런 마음을 같이 感じ合いたい、分かち合いたいです。ソチョンをいつまでも愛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いつ来ても私を自然に受け入れてくれる人々に感謝を申し上げたいです。いつ来ても自然体で温かく迎えてくださって、まるで第二のふるさとに帰ってきたような、いつでもただいまと言えるような、そんな街でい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